안녕하세요. 부가가치세 신고기간에 문의가 많은 프로그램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의 내용은 재활용 폐자원 세액 공제 신고서 메뉴에 중고 자동차의 차량 번호와 차대 번호를 입력하려고 하는데 입력란이 보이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해당 메뉴에서 차량 번호와 차대 번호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먼저 회계 환경 설정 메뉴 기타란에 있는 중고 자동차 차량 차대번호 사용 여부를 사용함으로 설정해줘야 합니다. 사용 여부를 사용함으로 설정했다면 모든 메뉴를 종료 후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이나 재활용 폐자원 세액 공제신고서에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재활용 폐자원 세액 공제신고서 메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사용 여부를 사용함으로 변경하면 이렇게 차량 번호와 차대 번호란이 생성되어 내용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활용 폐자원 세액공제신고서 중고 자동차로 반영할 전표에 적요를 칠 번 재활용 폐자원 매입세액으로 설정하면 중고 자동차의 차량 번호와 차대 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팝업 창이 생성됩니다. 여기에서 내용을 입력 후 재활용 폐자원 세액공제신고서 메뉴에서 불러오기 하여 차량 차대 번호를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